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겨냥해 이 대표는 원래 운전대를 잡아서는 안 되는 분이라며 운전이든 정치든 이렇게 하면 사고 난다고 밝혔습니다. 이 의원은 이십삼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최근 며칠 동안 정치의 공간에서 차선 물고 달리고 급정거 급출발을 반복하며 깜빡이 없이 차선을 바꾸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다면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같은 날 올린 좌파 우파 국민은 배고파 라는 게시물 캡처본도 공유했습니다. 이 의원은 좌회전할 거면 일 차로에서, 우회전할 거면 가로변 차로에서 깜빡이를 정확히 켜고 방어 운전하면서 진입해야 한다며 일 차로에서 우측 깜빡이를 켜고 있으면 국민들은 대체 뭐에 취해서 핸들을 잡았나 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치는 도로 위 장난이 아니다. 국민이 탑승한 차는 당신의 개인 실험장이 아니다라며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운전을 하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 적어도 김문수 장관은 평생 깜빡이를 넣고 한 차선씩 변경해온 분이라면서도 물론 최근에는 보도블록까지 올라갈 분위기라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이날 이재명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민주당은 중도정당이라며 국힘의 극우 클릭으로 민주당의 책임과 역할이 커지고 바뀐 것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.